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뉴스 제주입니다. 다음 달인 칠월부터 제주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현행 이 단계에서 개편된 일 단계로 완화됩니다. 하지만 사적 모임은 여섯 명까지만 허용하는 등 다른 지역에 비해선 지침이 다소 강화됐는데요. 신익환 기자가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제주시의 한 식당. 코로나십구로 단체 손님도 못 받고 영업시간 제약도 있어 고깃집에서 국수집으로 바꿔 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종업원들도 세 명 정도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한 명만 쓰게 됐고 해서 다음 달부터는 또 다행히 또 이게 완화가 된다고 하니까 저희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주도가 정부 방침에 맞춘 제주형 사회적 거리두기 체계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현행 거리두기 이 단계를 이달 말로 해제하고 개편안 일 단계를 다음 달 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이 주간 적용합니다. 이에 따라 현재 밤 열 시까지인 식당, 카페와 유흥주점, 노래연습장 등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 제한이 풀립니다. 종교시설의 경우 좌석수의 오십 퍼센트 이내로 인원이 확대되지만 모임과 식사 등은 금지됩니다. 다만 사적 모임 인원은 수도권과 마찬가지로 여섯 명까지만 허용됩니다. 특히 정부가 백신 접종자에 한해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도록 했지만 제주의 경우 팔월까지 실내외 구분 없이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피서철 관광지 특성과 변이 바이러스 확산 등을 고려한 결정입니다.
상대적으로 취약한 특히 휴가철 칠월, 팔월 제주도 같은 관광지는 조금 더 강화된 정책을 내놓을 수밖에 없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비수도권 지역보단 강화된 거지만 그동안 여러 제약으로 답답했던 도민들은 이마저도 다행이란 반응입니다.
자주 만나지도 못하고 많이 모여있지도 못하고 그래서 불편했는데 완화돼서 좀 이제 자유롭게 놀 수도 있고 놀러 가기도 편할 것 같고.
제주도는 거리두기 새 개편안이 적용되는 이 주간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추이 등을 지켜본 뒤 더 세밀한 제주형 방역 대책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